오셨어요? 그런데 저희 공연 이제 여기서 못할 것 같네요. 민요만 하래요. 근데 솔직히 민요 우리가 참 좋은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직원은 아무 잘못 없어. 구청 방침이 그러니까. 왜 우리 가요를 그렇게 우습게 알아요? 여기 어르신들이 뭐니 뭐니 해도 대한민국의 최고의 애국자들이세요. 일제 때 누가 목숨 바쳐 이 나라 구했습니까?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고요. 육이오 때 인민군이 쳐들어왔을 때 이 나라 망할 거 누가 이 나라 구했습니까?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전쟁에 참여해서 이 나라 살려냈고, 우리나라 보릿고개 때 먹고 살기 힘들 때 이 나라 누가 살려냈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일하시고 우리 어머님들 정말 밭매고 공장 다니시고 이렇게 해서 이 나라 살려냈습니다. 그때 민요도 중요합니다. 우리 것은 영원토록 보존이 돼야 되는데 정말 우리 애환을 함께 노래한 게 대한민국의 가요거든요. 그런데 종로구청에서 이 장소는 민속 공연 아니면은 안 된다고 그래서 미안합니다. 오늘만 하고 그럼 우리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그랬는데 구청 방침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민요하고 가요하고 오늘 섞어서 하니까 여러분들 좋죠? 예, 이렇게 좋은 공연 앞으로 좀 종로구청에서 잘 정책을 좀 바꿔서 어, 김영종 구청장님 이하 모든 의원들이 이걸 좀 법안을 발의를 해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솔직히 예, 그 뭐 전철 공짜 주고 한 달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나라 대한민국은 국회의원 정치인들도 물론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아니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이만큼 발전할 수도 없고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최고의 애국자들입니다. 예, 에, 우리 사회 보느라고 수고하신 우리 차복동 씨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고요. 색소폰 연주하는 우리 이범수 우리 악단 단장이시고 그 옆에 하얀 에, 와이셔츠 입은 분이 원래 에, 전문이 전자올겐이고 음향 저하고 한 이십 년 정말 좋은데 봉사를 많이 하는 그러한, 에, 그러한 분입니다. 전성현 실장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마지막에 이혜란 씨 노래 우리 에, 노래하신 분이 우리 총무인데 이혜란 씨도 저하고 한 이십 년 같이 공연 많이 했습니다. 그 친구가 노래를 참 잘해요. 그런데 무대만 서면 꼭 다리를 구부리고 히프를 뒤로 빼. 그걸 제가 다 고쳤어. 야, 이 지집애 빨리 다리 펴. 히프 쫙 펴. 그랬는데 오늘날 뜨니까 참 좋습니다. 백세인생 뜨고 지금 백년의 길도 뜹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들하고 고모님들, 자문위원님들은 풀코스에 에, 전부 오시면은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주어진 시간은 다섯 시인데 에, 가요는 그만하래요. 그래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